친구들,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이에요. 다 같이 말씀을 같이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들에게 약속하신 성령님. 좋습니다. 오늘 같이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사 절 말씀이에요. 그럼 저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사도행전 일 장 사 절 말씀. 아멘. 좋아요. 이 말씀은 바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어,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하늘나라로 승천하시고 곧 다시 오실 분이 있다. 그분을 기다리라 라고 하신 말씀이에요. 좋습니다. 뜻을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사도행전 일 장 사 절 말씀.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어요. 이 예수님이 하신 일을 우리가 믿기만 한다면 모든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천국에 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젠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하늘나라로 사십 일 만에 승천하셨는데 제자들에게 내가 간 것을 기다리고 모여서 기도하며 다시 오실 그분을 기다리라 라고 약속하셨어요. 정말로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뒤 오십 일 뒤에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오늘 그 이야기에 대해서 들어볼 텐데 여러분 과연 무슨 일이 있었는지 궁금하지 않나요? 그럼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 말씀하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너희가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성령님을 기다리며 모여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때 갑자기 하늘에서 거센 바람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불꽃처럼 생긴 것이 나타나 제자들의 머리 위에 머물러 있었어요. 제자들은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말하기 시작했어요.
오, 여기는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이 몰려있지? 어? 저기 사람들이 있네? 무슨 일이지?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사랑하세요. God loves me. God lives me. Dieu m'aime. 그때 명절을 맞아 예루살렘에서는 다른 나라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사람들은 제자들이 말하는 소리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 어우, 저건 우리나라 말이에요. 아니, 저기 우리나라 사람이 있나요? 각 사람의 말소리가 들리자 사람들은 집안을 들여다보았어요. 보세요! 집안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이스라엘 사람들이에요.
우와, 신기한 일이에요. 그렇죠? 너무너무 신기해요.
우리나라 사람이 아닌데 어떻게 우리나라 말을 할 수 있지요? 사람들은 어리둥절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이 벌떡 일어났어요. 베드로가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베드로의 말을 들은 사람들은 잘못한 것들이 생각났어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아, 어떡하죠? 우리가 어떡하면 좋아요?
베드로가 말했어요. 회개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으세요. 그러면 성령님을 받을 것이에요. 그곳에 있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삼천 명이나 되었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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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성령님이 사람들과 함께 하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함께 모여 말씀을 배우고 열심히 기도했어요. 서로 사랑하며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성령님이 함께 하셨던 거예요.
이렇게 처음 교회가 시작되었어요.
친구들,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이에요. 성령님이 오시고 처음 교회가 만들어지게 되었어요. 처음 교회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은 지금 우리 교회도 함께하고 계셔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감사하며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해요. 이제는 우리 교회와 성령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배웠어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